아니, 못생겼는데 바람이 날려. 안녕하세요. 정인성의 남카페 정인성입니다. 네, 오늘 남카페는 서울의 중심, 서울 중구에 왔습니다. 중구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중구가 식기드냐. <laughs> 죄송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제가 요즘에 김태리 씨? 김태리 님이 나오는 악귀를 보는데 떠오르는 지역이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중구 신당동에 있는 커피 그래입니다. 신당동은 옛 신당동의 뜻이 뭐였지?
신을 모시는 당이 많아서.
신을 모시는 당. 신당동은 예전에 신을 모시는 당이 많아서 유래된 명칭이고요. 여기가 지하철역으로는 약수역에서 가깝습니다. 원래 약수에 오면 금돼지 식당 갔다가 리사르 가는 게 국룰이긴 하지만, 네, 오늘은 새로운 그래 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래 카페 소개해 드릴게요. 저와 함께 가시죠. 커피를 마실 때 카페 가서 호퍼를 보고 나서 원두의 색을 확인하세요. 내 커피가 조금 더 산미가 강할지, 조금 더 씁쓸함이 강할지, 아니면 고소함이 강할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말인데 시그니처 메뉴가 <laughs>
네, 시그니처 이제 그래 라떼라고 해서 기본 제공해드리는 그래 블렌드가 좀 고소한 커피인데 그걸로 만든 라떼에다가 견과류 베이스를 추가로 넣어서 좀 더 고소하고 단맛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라떼예요.
네, 그래 네. 저희 그래 라떼 하나. 그래 라떼를 먹는다고? 딴 거 먹어. 그래 라떼 하나 시켰으니까. 딴 거. 그래 라떼 하나랑 플랫 화이트 하나, 그리고 싱글 커피들을 이렇게 다 골라서 마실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에티오피아 내추럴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그러면 이렇게 세 잔 해서 18,000원 결제.
네.
쿠키는?
쿠키? 그리고 바로 점심 먹으러 갈 건데? 크로플 먹을까? 크로플은 룰언니가. 네, 감사합니다.
약수동에서 커피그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집 앞이어서 출퇴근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태어날 때부터 약수동 태어나가지고 쭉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네.
찐 로컬 맛집이네요.
맛집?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 그래란 말 맨날 그래 그래 하니까 그래라고 하라고. 그 지인분은 장난으로 한 말이었는데 듣자마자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커피 그래로. 보통 single origin specialty 커피는 브루잉으로 많이 하는데 저희 집은 에쏘로 내려드려가지고 뭐 아메리카노도 먹을 수 있고 플랫 화이트도 먹을 수 있어요. 저 예전에 대회 나갈 때 비싼 생두를 사야 되는데 다 카페들이 브루잉만 팔고 머신으로 안 팔아가지고 맛보고 사야 되는데 나중에 언젠가 내가 카페를 차리면은 난 비싼 커피로도 에쏘로 내려봐야겠다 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
네.
어? 어려운데? <laughs> 그래?
네.
Ready go?
맛있다. 우선 이 시그니처 라떼는 커피를 섞지 말고 이제 라떼 먼저 어느 정도 드신 다음에 에스프레소 따로 주거든요. 그 에스프레소를 여기다 넣어서 마시면 됩니다. 오곡 느낌도 나고 커피 라떼 느낌도 나서 시그니처 메뉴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에티오피아 시다모 봄베 내추럴 커피인데 더운 여름에 좀 산미 있는 커피 아이스로 마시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과일향 나는 커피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이 에티오피아라는 나라 선택을 하시면 굉장히 좋고, 그 중에서 내추럴 가공 방식의 커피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커피를 잘 고르고 로스팅 잘하는 곳들은 커피에서 과일 향기들이 풍성하게 나기 때문에 저는 과일 주스 마신다는 생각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카페 투어를 하면 이게 할 말이 많이 없어.
말하지 좀 마봐, 잠깐만.
말하지 말래. 미리가 말하지 말래.
됐어.
크로플.
생겼어. 내가 더 잘하. 어때?
뭐 맛있지 뭐. 나 디저트 좋아해. <laughs> 나 몰라. 그냥 맛있냐 맛없느냐인데 맛있어.
아까 내가 알려줬어.
이 검은색 알갱이는 바닐라 빈인 것 같아. 근데 먹을 때 너무 못생기게 먹어가지고 좀 멀리서 먹어야 돼. 입 가리고 먹어야지.
아니지.
입이 못생겨서.
<laughs> 푸딩 맛있네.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접시 광고. 이 동네 왔으면 한번 먹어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맛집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여기 앞에 만포막국수라고 있는데 저 초등학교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그 성시경 유튜브도 나오고 엄청 맛있어.
네.
근데 다 처음 가시는 몰라가지고 찜닭 먹거나 막국수 먹었는데 만둣국이 맛있어요.
저희는 마복림 할머니 떡볶이집 또 유명하지만 저희는 우정 떡볶이로 왔습니다. 근데 유튜브 찍는다고 친구들이 다 해주니까 좋습니다. 우선 여기가 좋은 게 이 앞치마를 다 빨래를 하는 것 같아. 여기는 앞치마가 너무 깨끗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닭발이 유명하다고 얘기해.
아니 요즘에 이렇게 갑자기 닭발이 유명해졌어? 뭐 연예인들이 닭발 먹었나? 무슨 이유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세요. BTS가 닭발을 먹었나? 저녁에 닭발에 소주 한잔 하나? 오, 상우도 나한테 계란 하나를 다 주다니. 역시 이게 의리 아닙니까, 의리.
인당이야.
인당 하나야? <laughs> 나 이 즉석 떡볶이 진짜 한 10년 만인 것 같아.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야끼만두? 야끼만두도 하나씩이야?
그런 거 같아.
그랬네? 야끼만두 좋아하는데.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야끼만두.
보이게 해놨어.
그리고 또 이게 맛있는 야끼만두의 특징은 여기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가서는 안 돼. 사실 이 만두 맛있는 데는 반포에서 이수로 옮기지 않았나? 애플하우스 만두가 정말 맛있습니다. 혹시 가능하면 제가 반포에 있다가 이수로 옮겨서 이수 카페 투어, 동작구 카페 투어 하면서 제가 애플하우스 한번 넣어볼게요. 이 만두는 많이 안 들어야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란 이렇게 으깨 먹는 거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먹어.
저? 난 무조건 으깨 먹어. 이거 으깨야 돼. 이렇게 해서 약간 <laughs> 죽같이 만들어야 돼. 여러분들은 이렇게 으깨 먹는 스타일인가요? 아니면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는 스타일인가요? 그래서 역시 커피도 남이 내려준 커피니까 이 음식도 남이 해준 음식이 맛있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볶음밥 ASMR. 오, 닭발. 저는 못 먹지만 닭발이 굉장히 유명한 것 같아요. 신당동 떡볶이 먹거리 상점가. 근데 이게 서울 미래유산이래.
오, 민성이는 빨갛겠다. 응.
황학동입니다. 네, 여기는 중구 황학동입니다. 황학동의 명칭 유래가 예전에 여기는 논밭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에 황학이 내려앉아서 황학동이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황학동 카페 투어 함께 하시죠. 여기는 황학동 안에 있는 중앙시장입니다. 저도 서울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어요. 참 신기한 거 많아. 삼겹살 구워 먹어야 되는데.
나 이런 거 좋아해, 보는 거.
그러니까 진짜 많다.
귀엽다. 이거 튀김기 너무 귀엽다.
여기 은근 무서운 동네긴 한데 없을 것 같은데 또 있을 건 다 있어.
밤에 절대 못 오겠다.
밤에 무섭대. 밤에 절대 못 오네.
무서워 나 이런데. 어? 아니 로스팅랩은 열었나? 우연히 거닐다가 발견하게 된 로투스 로스팅 랩. 지나가다 만났으니까 한 잔 마셔보는 걸로.
너무 배불러가지고.
예멘 커피를 소개 그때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래서 덕분에 예멘 커피에 빠지게 됐어요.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2022년에 마셨던 커피 중에 저는 예멘 커피를 최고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laughs> 아, 너무 반가운 마음에. 네, 또 제가 전생에 케냐 사람 아닙니까? 아, 케냐 정말 맛있습니다. 혹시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은 꼭 로투스 커피랩 들려서 아무 커피나 마셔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초반에 진짜 강렬한 단맛이 딱 치고 나오니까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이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이스 케냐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 정말 추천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정인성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중심이자 금융, 쇼핑, 문화의 중심 명동에 나왔습니다. 명동에 왔으면 꼭 가야 할 곳이 있죠. 바로 리사르 에스프레소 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에스프레소 바가 유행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에스프레소 바의 유행을 만든 곳이죠. 오늘 리사르에 왔습니다. 제가 잘 마시지 않는 에스프레소 함께 드시죠.
아, 마음에 없으면 내가 살게 이래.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요즘 굉장히 핫한 홈카페 유저죠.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스타 홈카페 투어 출연한 박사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 홈카페 롤모델인 사무엘 님입니다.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가격이 말이 안 돼. 사실 제가 에스프레소 바가 처음이라서 어떻게 추천을 받아야 하는지.
노란색 붙어져 있는 메뉴들이 처음 드시는 분들한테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커피 메뉴들이고요. 기본적으로 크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달달한 커피들입니다. 피에노랑 오네로소는 커피 크림이 들어가고 그다음 그 우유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맛이 좀 다르고요. 콘판나는 에스프레소 위에 휘핑크림이 올라가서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커피입니다. 리에또 절반까지는 그냥 드시고 밑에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 너무 시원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리에또?
아니, 기다리지 못하고 벌써 시키다니. 리에또?
뭘 사?
재혁이가 사준대.
재우.
아까 전에 아까 사고 냈잖아.
야, 재혁이 오기 전에 이미 우리 한 5잔 먹었거든. 그것도 같이 결제하면 돼.
한 번에 다 결제.
여기는 진짜 가격이 착해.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추천 메뉴래.
그러네.
스탠딩으로 먹으면은 이 가격에 먹을 수 있고, 만약에 올라가서 앉으면 서비스 차지가 붙거든. 근데 우리는 가난한 소상공인이니까 서서 먹어야 돼.
서서 먹을 거야? 그래, 뭐. 몰라. 그냥 이거 하나씩.
다 하나씩 드릴까요?
네.
오, 여기 진짜 10잔씩 먹어야 돼.
그다음에.
콘판나고요. 크림 먼저 맛보시고 이용하세요.
네. 음료가 진짜 빨리 나온다. 우리랑 완전 다르다. 우리는 한 20분씩 걸리는데. <laughs>
오네로소입니다.
네.
피에노고요. 아이스 라떼.
먹자.
고르세요.
야, 우리 그거 같아. 코스.
아, 이거 맛있다.
이거 잔을 여기 앞에다가 조금
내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먹어볼래? 이거 진짜 편안한 에스프레소야. 이게 그 밀가루 없이 만든 아몬드 가루?
잘 나온다.
맛있다.
근데 거기는 아몬드.
아, 더워가지고 <laughs> 너무 더워. 안녕하세요, 정인성. 마이크 되겠지? 네, 안녕하세요. 정인성의 남각 내려앉았기 때문에 황학동이라는, 따라오세요.